오늘은 1단원 메이크업 위생관리 중에서 메이크업 이해는 저번 시간에 했었죠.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로 메이크업 위생관리와 메이크업 재료 도구 위생관리, 그리고 메이크업 작업자의 위생관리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즉 오늘은 메이크업 위생관리 1단원 전체를 다 마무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 위생관리 중에서 첫 번째로 메이크업 작업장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작업장을 위생관리하는 목적은 무엇이죠? 바로 각종 오염과 병원균으로부터 사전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실내 공기 및 실내 환경 위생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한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해야 하고, 에어컨이나 배기 후드의 통풍구 같은 경우는 세척제를 활용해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실내의 적절한 온도는 보통 18도에서 20도죠. 그리고 습도는 40에서 60도를 유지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작업장 위생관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 바닥의 경우는 청소용 소독제를 활용해서 벽은 재질에 따라서 우리 전용 세제나 스펀지를 활용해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면 될 것이고, 작업대 같은 경우는 전용 리무버가 있죠. 그래서 전용 리무버를 활용해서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마른 걸레를 사용해서 작업대 상판은 항상 건조한 상태의 깨끗함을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의자나 트레이 같은 경우는 전용 세제나 마른 걸레를 활용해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메이크업 재료 도구 기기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메이크업 재료나 도구 중에서 메이크업 재료 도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 화장솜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 면봉, 티슈 페이퍼, 면 퍼프, 스펀지 퍼프, 팔레트, 스파츌라, 아이래쉬 컬, 쪽집게, 컨실러, 브러쉬 등이 있죠. 그 밖에도 많은 기기가 있는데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으로 일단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화장솜은 화장을 하거나 메이크업을 지우는 데 사용되는 솜이라고 할 수 있죠. 원하는 크기로 적당히 잘라서 사용하면 편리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화장솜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품목이니까 당연히 알아야 될 부분이죠. 두 번째로 면봉에 대해서 알아보죠. 면봉은 아이라이너 정리 시 눈 밑에 떨어진 마스카라 또는 섬유질을 닦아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죠. 눈꼬리 라인을 뺄 때 또는 입술선 라인을 정리할 때 섬세한 부분을 수정하거나 특정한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면봉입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티슈 페이퍼에 대해서 알아보죠. 부드럽고 얇은 종이로 화장지나 손수건 대용으로 사용하죠. 피부의 유분기를 제거하고 각종 브러쉬 사용에 활용되는 것이 티슈 페이퍼입니다. 네 번째로 면퍼프가 있죠. 가루로 된 페이스 파우더를 바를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착력이 있어 투명 화장에 좋습니다. 얼굴에 닿는 부드러움이 덜하고 세탁 후 변형이 크다는 단점이 있죠. 그러므로 세척 시 중성세제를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로 스펀지 퍼프가 있죠. 탄력 있는 고무 재질로 만든 스펀지는 메이크업 베이스나 우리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주로 사용합니다. 특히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손에 힘을 빼고 사용하는 것이 좋죠. 양볼, 코끝, 이마 등의 피부 표현을 꼼꼼히 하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펀지 종류에는 해면 스펀지와 라텍스 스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해면 스펀지는 물에 담그면 부드러워지는 천연 스펀지로 팬케이크 사용 시 편리하고요. 라텍스 스펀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것으로 천연 생고무를 원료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리 천연 생고무로 만들어진 재질은 메이크업 베이스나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주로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꼭 한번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손에 힘을 빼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챙겨 두셔야만 되겠죠. 이어서 여섯 번째로 팔레트에 대해서 알아보죠. 팔레트는 스파츌라와 같이 함께 활용되는 세트라고 할 수 있죠. 자, 팔레트는 컬러 테스트나 메이크업 시 색상 재료를 혼합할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죠. 스파츌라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컬러 테스트 및 메이크업 제품을 용기에 덜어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메이크업 제품을 용기에 덜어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스파츌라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어서 여덟 번째로 아이래쉬 컬이 있습니다. 속눈썹의 결을 형성하는 데 사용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죠. 속눈썹에 자연스러운 컬을 주어 속눈썹을 올려주는 기구가 바로 이 아이래쉬 컬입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아홉 번째로 쪽집게가 있습니다. 눈썹 정리를 할 때 사용하는 도구로 용도에 따라 수평인 것과 경사진 것으로 나눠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열 번째로 컨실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미, 주근깨 등의 피부 결점이나 눈 밑 그늘에 발라 커버하는 데 사용하는 제품이 바로 이 컨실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11번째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죠. 메이크업용 브러쉬는 화장에 사용되는 브러쉬고 대부분 동물의 털, 오소리 털이라든지 조랑말 꼬리털, 담비털, 쪽제비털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 합성 섬유 제품 등이 있죠. 크기와 용도에 따라서 여러 종류로 구분되는 것이 브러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브러쉬 종류를 몇 가지 특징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우리 페이스 브러쉬가 있습니다. 자, 페이스 브러쉬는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얼굴에 묻은 털이나 백분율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크기가 크고 부드러워 팬 브러쉬 용도 및 퍼프 대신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파우더를 가볍고 투명하게 연출해주며 면을 활용해 윤곽을 잡아주면서 끝을 사용해 파우더를 빠르고 쉬우면서 효과적으로 표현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페이스 브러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잊지 마셔야 될 건 페이스 브러쉬는 얼굴에 묻은 털이나 백분율을 제거하는 데 사용한다 라는 특징을 하나 챙겨두시고, 두 번째로 시험에 잘 나오는 스크류 브러쉬 또는 아이브로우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죠. 스크류 브러쉬는 나사 모양으로 되어 있죠. 눈썹을 그리기 전후 자연스럽게 눈썹을 빗어주는 나사 모양의 브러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문구죠. 눈썹을 정리해주고 짙게 그려진 눈썹을 부드럽게 수정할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눈썹을 빗어주거나 마스카라 후 뭉친 속눈썹을 정돈할 때 사용하면 편리하죠. 또한 눈썹을 빗어 브로우 형태를 잡거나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눈썹을 그리거나 칠할 경우에 색이 너무 진하게 칠해졌다면 몇 번의 손질을 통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아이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브러쉬는 말 그대로 아이라인 표현에 사용되는 것으로 숱이 적고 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는 팬 브러쉬가 드디어 나왔네요. 팬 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부채꼴 모양이라는 거 금방 아실 수 있죠. 자, 부채꼴 모양으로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파우더를 바른 후 여분의 가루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위에 남은 각종 가루를 털어내는 용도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여분의 가루를 털어낼 때 사용한다. 부채꼴 모양이다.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 사용하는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챙겨 두시면 되겠습니다. 치크 브러쉬 또는 블러셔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죠. 털이 풍성하죠. 부드러우면서 윤곽 수정 및 볼 섀도우로 사용됩니다. 소재는 부드러운 천연모 형태로 털의 양이 풍성하고 부드러우며 끝이 둥근 형태로 자연스러운 치크 표현이라든지 쉐딩이나 하이라이팅 시 사용합니다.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좀 더 커버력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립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죠. 털에 탄력이 있고 부드러우면서 입술선을 따라 라운드형과 스트레이트 브러쉬를 병용해서 사용합니다. 립스틱을 바를 때 또는 립 펜슬의 라인을 자연스럽게 펴줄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립 브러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앵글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긴 모가 섞인 브러쉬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죠. 짧은 모와 긴 모가 같이 섞여 있죠. 크림 타입 파운데이션의 베이스 메이크업을 사용하는데 활용됩니다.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가 있죠. 아이섀도우를 집중적으로 쉐딩하거나 아이라인과 그 주변에 명암을 줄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컨실러 브러쉬가 있습니다. 컨실러를 코볼이나 작은 부분에 매끄럽게 펴 바를 때 사용하는 브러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리퀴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매끄럽고 얇게 펴 바를 때 사용하는 것이 파운데이션 브러쉬입니다. 파우더 브러쉬의 경우는 브러쉬의 끝이 아닌 양면을 사용하여 치크나 관자놀이, 턱선의 파우더 브러쉬나 페이스 파우더를 자연스럽게 바를 경우에 사용하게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short duo fiber brush가 있는데 파운데이션, 크림, 에멀션, select 파우더 제품을 블렌딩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short duo fiber brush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브러쉬의 기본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브러쉬 같은 경우는 털의 방향을 고르게 하고 가지런히 눕혀 그늘에서 종이 타월이나 수건에 뉘어서 건조시키는 것이 브러쉬의 기본 관리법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챙겨두시고, 자, 우리 active learning 체크를 통해서 시험에 잘 나오는 문구가 하나 있는데 둥근형 브러쉬의 방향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둥근형 브러쉬의 방향은 관자놀이 부분에서 입술 끝선으로 사선으로 발라주어 가름하게 보이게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꼭 한번 다시 한번 이 문구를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 기기 도구 소독 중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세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펀지류가 있고, 두 번째 브러쉬류, 네 번째 스파츌라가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 스펀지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유분과 물기가 있어서 세균에 쉽게 오염되기 때문에 청결이 중요하죠. 찬물로 세척하면 오염물이 잘 제거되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로 세척하게 되면 스펀지의 구멍이 넓어져 밀착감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성세제를 미지근한 물에 풀어 살살 눌러가면서 빨아 헹군 뒤 물기를 빼 그늘에서 말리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 라텍스 스펀지의 경우는 물로 세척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후 바로 폐기해야만 되는 것이 라텍스 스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마셔야 될 건 라텍스 스펀지는 한번 사용하고 나면 바로 폐기한다 라는 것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시험에 잘 나오는 브러쉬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은 미온수로 비누로 세척하거나 전용 세척제를 구입하여 세척하면 되겠습니다. 립 브러쉬 같은 경우는 브러쉬 클리너 또는 클렌징 크림으로 세척하면 될 것이고요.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클렌징 폼이나 샴푸로 세척하면 되겠습니다. 펜 브러쉬 같은 경우는 브러쉬 클리너로 세척 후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눕혀서 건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스파츌라를 보죠.
오염물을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서 화장솜에 묻혀 닦아내거나 중성세제나 비눗물로 세척한 뒤 헹궈내면 되겠습니다. 또는 자외선 소독기로 활용하여 소독하면 되겠죠. 메이크업 작업자의 개인 위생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자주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그냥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도 쉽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업무 시작 전후에 메이크업 도구와 제품 상태를 점검하고 모든 도구와 제품은 청결하게 준비하고 시술 시 편한 위치에 잘 놓여 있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손을 깨끗이 씻으며 부득이한 경우 손소독을 하여 청결함을 유지해야 되겠죠. 세 번째로 고객을 거울과 마주 앉게 하고 시술자는 고객의 옆에 자리 잡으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시술을 하는 동안에는 너무 자주 방향을 바꾸면 안 되겠죠. 자, 이는 우리가 산만함으로 고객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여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 시술하는 동안은 중간중간 모델의 옆이나 뒤에 서서 거울에 비친 모델의 얼굴을 잘 관찰하고 확인하면서 좌우 밸런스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단정한 복장 및 헤어스타일을 유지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자, 일곱 번째로 공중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영업장으로 걸려온 전화를 받을 때는 필기도구를 준비하고 있다가 메모하여 예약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문의 시에는 친절하게 고객에게 응대해야 되겠죠. 아홉 번째로 메이크업에 사용되는 도구 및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있어야 되겠죠. 열 번째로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을 잘 파악하여 제안하고 비용과 시간 등을 친절하게 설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11번째로 고객의 복장이나 차림새에 대해 선입견을 갖고 차별하면 안 되겠죠. 12번째로 고객의 옷에 화장품이 묻지 않도록 가운을 입혀줘야 되겠죠. 13번째로 고객의 신체에 힘을 주거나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됩니다. 14번째로 고객을 맞이할 때는 바로 자리에 일어나 공손히 인사하고 고객의 연령, 직업, 얼굴 모양 등을 살펴 표현해 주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15번째로 시대의 트렌드에 대변하고 전문인으로서의 자세를 취해야 되겠죠. 자, 그럼 관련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메이크업 도구의 세척 방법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보기 1번 립 브러쉬, 브러쉬 클리너 또는 클렌징 크림으로 세척한다. 2번 라텍스 스펀지, 뜨거운 물로 세척, 햇빛에 건조한다. 3번 아이섀도우 브러쉬, 클렌징 크림이나 클렌징 오일로 세척한다. 4번 펜 브러쉬, 브러쉬 클리너로 세척 후 세워서 건조한다. 자, 메이크업 도구의 세척 방법 중에서 바르게 연결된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립 브러쉬 같은 경우는 우리 브러쉬 클리너 또는 클렌징 크림으로 세척하는 게 맞죠. 자, 1번의 답은 1번이라는 거 일단 알 수 있고요. 라텍스 스펀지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었죠?
한 번 사용 후 바로 폐기한다 했었죠. 자, 그럼 라텍스 스펀지 이거 틀렸죠. 세 번째 아이섀도우 브러쉬 같은 경우는 클렌징 크림이나 오일이 아니라 클렌징 폼이나 샴푸로 세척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네 번째로 팬 브러쉬 같은 경우는 브러쉬 클리너로 세척 후 세워서가 아니라 눕혀서 건조한다 라고 했었죠. 자, 이것도 틀렸네요. 자, 그럼 답은 1번에 1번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 메이크업 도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보기 1번 스펀지 퍼프를 이용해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에는 손에 힘을 빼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2번 팬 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으로 생긴 브러쉬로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 넓은 면적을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3번 아이래쉬 컬은 속눈썹에 자연스러운 컬을 주어 속눈썹을 올려주는 기구이다. 4번 스크류 브러쉬는 눈썹을 그리기 전에 눈썹을 정리해주고 짙게 그려진 눈썹을 부드럽게 수정할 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메이크업 도구에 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 즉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스펀지 퍼프에 같은 경우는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손에 힘을 빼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었죠. 그럼 1번은 맞는 얘기고 2번의 팬 브러쉬 같은 경우는 부채꼴 모양까지는 맞았습니다. 자, 그런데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파우더를 바른 후에 여분의 가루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팬 브러쉬라고 했었죠. 자, 그럼 이 밑에 내용은 틀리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럼 2번의 답은 2번이라는 걸 일단 알 수 있고요. 아이래쉬 컬 같은 경우는 속눈썹을 올려주는 기구라고 했었죠. 그 3번도 맞는 내용이고, 이거는 스크류 브러쉬 같은 경우는 눈썹을 그리기 전에 눈썹을 정리해주고 짙게 그려진 눈썹 같은 경우는 부드럽게 수정할 때 사용하는 것이 스크류 브러쉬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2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눈썹을 빗어주거나 마스카라 후 뭉친 속눈썹을 정돈할 때 사용하면 편리한 브러쉬는 1번 팬 브러쉬, 2번 스크류 브러쉬, 3번 노즈 섀도우 브러쉬, 4번 아이라이너 브러쉬. 자, 눈썹을 빗어주거나 마스카라 후에 뭉친 속눈썹을 정돈할 때 편리한 브러쉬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답이 스크류 브러쉬에 대한 설명이죠. 우리 스크류 브러쉬는 눈썹을 그리기 전후나 자연스러운 눈썹을 빗어주는 나사 모양의 브러쉬라고 했었고, 눈썹을 정리해주고 짙게 그려진 눈썹을 부드럽게 수정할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도 했습니다. 또한 마스카라 후에 뭉친 속눈썹을 정돈할 때 사용하는 것이 스크류 브러쉬라고 했었죠. 자, 그럼 1번의 시험에 잘 나오는 또 팬 브러쉬는 뭘까요? 팬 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으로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파우더를 바른 후 여분의 가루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팬 브러쉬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3번의 답은 2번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팬 브러쉬도 여러분이 추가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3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4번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 눈 밑에 떨어진 가루나 과다한 파우더를 털어내는 도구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파우더 퍼프, 2번 파우더 브러쉬, 3번 펜 브러쉬, 4번 블러셔 브러쉬. 자, 눈 밑에 떨어진 가루나 과다한 파우더를 떨어내는 도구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게 딱 있죠? 바로 펜 브러쉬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4번의 답은 펜 브러쉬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는 브러쉬가 종류가 딱 정해져 있죠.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5번 눈썹을 그리기 전후 자연스럽게 눈썹을 빗어주거나 나사 모양의 브러쉬는 1번 립 브러쉬, 2번 펜 브러쉬, 3번 스크류 브러쉬, 4번 파우더 브러쉬. 자, 눈썹을 그리기 전후 자연스럽게 눈썹을 빗어주거나 나사 모양의 브러쉬라고 했습니다. 나사 모양의 브러쉬는 하나밖에 없죠. 뭘까요? 바로 3번의 스크류 브러쉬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펜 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이었죠. 자, 5번의 답은 3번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챙겨두세요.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펜 브러쉬와 스크류 브러쉬가 잘 나오죠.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6번 메이크업 도구 및 재료의 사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브러쉬는 전용 클리너로 세척하는 것이 좋다. 2번 아이래쉬 컬은 속눈썹을 아름답게 올려줄 때 사용한다. 3번 라텍스 스펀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므로 깨끗한 물로 씻어서 재사용한다. 4번 면봉은 부분 메이크업 또는 메이크업 수정 시 사용한다. 자, 메이크업 도구 및 재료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한 것 중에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보기 1번의 브러쉬는 전용 클리너로 세척하는 것이 좋다. 맞죠? 2번의 아이래쉬 컬은 속눈썹을 아름답게 올려주는 도구다 라고 했었죠. 2번도 맞네요. 자, 3번의 라텍스 스펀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므로 깨끗한 물로 씻어서 재사용한다. 자, 이거 틀리죠? 라텍스 스펀지는 어떻게 했죠? 한번 사용한 후 폐기한다 라고 했었죠? 그 6번의 답은 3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7번 사극 수염 분장에 대한 재료가 아닌 것은 1번 스피릿 검, 2번 쇠브러쉬, 3번 생사, 4번 더마왁스. 자, 사극 수염 분장에 필요한 재료를 물어보고 있는데 틀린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사극 수염 분장에는 스피릿 검, 고정 스프레이, 생사, 가위, 핀셋, 자, 빗 중에서는 꼬리빗 또는 쇠브러쉬 등이 이용됩니다. 자, 그런데 보기 4번의 더마왁스의 경우는 수염과는 관련이 전혀 없죠. 얼굴 형태를 변형시키는 왁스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접착력이 강한 좋은 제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영화나 TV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이 더마왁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수염 분장의 재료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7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8번 메이크업 미용사의 작업과 관련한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모든 도구와 제품은 청결히 준비하도록 한다. 2번 마스카라나 아이라인 작업 시 입으로 불어서 신속히 마르게 도와준다. 3번 고객의 신체에 힘을 주거나 누르지 않도록 주의한다. 4번 고객의 옷에 화장품이 묻지 않도록 가운을 입혀준다. 자, 8번 문제는 가장 사실 쉬운 문제죠. 자, 우리 메이크업 미용사 작업과 관련된 내용 중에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기 2번이 틀리다는 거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마스카라나 아이라인 작업 시 입으로 불어서 신속히 마르게 도와준다. 자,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8번의 답은 2번이라는 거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나왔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땡 잡은 겁니다. 9번 메이크업 미용사의 자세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고객의 연령, 직업, 얼굴 모양 등을 살펴 표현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2번 시대의 트렌드를 대변하고 전문인으로서의 자세를 취해야 한다. 3번 공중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 4번 고객에게 메이크업 미용사의 개성을 적극 권유한다. 자, 어느 게 답이 될까요? 미용사의 자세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보기 4번이 좀 이상하죠? 고객에게 메이크업 미용사의 개성을 적극 권유한다. 고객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메이크업 미용사가 원하는 것으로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9번의 답이 4번이라는 것도 쉽게 알 수가 있겠죠. 10번 메이크업 미용사의 기본적인 용모 및 자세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업무 시작 전후 메이크업 도구와 제품 상태를 점검한다. 2번 메이크업 시 위생을 위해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고 고객과 직접 대화하지 않는다. 3번 고객을 맞이할 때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공손히 인사한다. 4번 영업장으로 걸려온 전화를 받을 때는 필기도구를 준비하여 메모를 한다. 자, 메이크업 미용사의 기본적인 용모 및 자세로 물어보고 있는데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2번을 보시면 메이크업 시 위생을 위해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고, 자, 이 부분은 맞았습니다. 고객과 직접 대화하지 않는다. 자, 필요한 부분은 대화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위생에는 문제될 것이 없을 것입니다. 자, 메이크업 사용 시 위생을 위해라는 말을 썼죠. 여러분들 이 부분 잘 체크해 두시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